네, 안녕하세요. 바이원클리닉 이재원 원장입니다. 제가 9년간 수술하면서 정말 특이하게 봤던 문제지만 중요한 문제 한 번 정도 들으신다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돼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부종과 멍입니다. 수술을 하고 나서 당연히 부종과 멍이 생기는데요. 멍이 얼마나 갈지 어느 정도 지속이 될지에 대해서는 보통 2주에서 3주 정도 설명을 드립니다. 잠을 잘 때 심장보다 다리를 약간 높여주는 것이 임파선 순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수술 후에 멍크림을 바르는 게 아니라 수술 이틀 전부터 멍크림을 바르는 걸 추천드립니다. 멍크림 자체가 응고가 진행되는 상황에서의 출혈을 예방해주면서 완화시켜주는 건데요. 미리 이틀 전부터 멍크림이 발라져 있다면 멍 발생 자체를 줄여줄 수 있고 또한 기간이 굉장히 짧아질 수 있습니다. 부종으로 저희 병원에서 드리는 약은 엔테론, 임파선의 흡수를 촉진시켜주는 약이고요. 일시적으로 라식스라는 이뇨제를 쓰기도 합니다. 60분간 이뇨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. 체내에 생긴 부종들을 바깥으로 빼주게 되는데 이 약이 일시적으로 생긴 부종을 많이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염증이라는 것은 수술의 부작용은 절대 아니고 중간 과정으로 설명을 드립니다. 필러를 하시든 보톡스를 하시든 해당 부위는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 하지만 염증, inflammation과 감염, infection은 전혀 다른 말인데요. 우리 몸 안에 있는 상재균들, 여드름균의 피아크네균이나 대장균처럼 상재되어 있는 균들이 피부 속에도 있는데 다른 원인에 의해서 체내에 있던 균들이 밸런스가 깨지면서 좀 나쁜 작용을 하게 되는 것 자체를 infection, 감염이라고 하게 됩니다. 이 경우에는 해당 병원 주치의 선생님과 꼭 상의를 해보셔야 됩니다. 출혈과 혈종에 관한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출혈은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tumescent에 있는 용액 자체가 혈관을 수축시켜줘서 출혈을 최소화해준다고 하지만 지방세포 하나하나에 혈관이 들어가 있고 그 지방을 많이 뽑을수록 우리 몸에 있는 헤모글로빈 수치가 떨어지게 됩니다. 그러므로 수술 전에 헤모글로빈을 높일 수 있는 철분제를 드시거나 장조림 같은 것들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피부 표면의 불규칙한 유착이나 바이오본드, 딱딱한 덩어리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바이오본드는 수술 후에 10일부터 생길 수 있는데 반드시 다 없어진다는 거. 바이오본드가 풀릴 때까지는 복부 운동은 하지 않으시길 권해드립니다. 팔 쪽의 바이오본드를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 스트레칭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이 경우 굉장히 위험한 것은 스트레칭을 과하게 되면 상처가 벌어지게 됩니다. 이 상처가 벌어지게 된다면 그 벌어진 부분조차도 착색이 될 수 있습니다. 팔 수술하신 분들은 겨드랑이 상처나 앞에 있는 상처가 20일이 지나기 전까지는 무리한 스트레칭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심한 흉터나 피부 착색, 인위적으로 생긴 흉터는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. 이 부분을 100% 실리콘 겔 연고를 바름으로써 상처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막을 형성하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상처 부위로 혈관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. 혈관이 생긴다는 거에는 두 가지가 의미가 있는데요. 상처가 부푸는 hypertrophy scar가 생길 수 있다는 것, 또 하나는 상처가 붉어지는 걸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착색은 4개월에서 5개월 지난 시점부터는 굉장히 얇아질 수가 있는데 저는 100% 실리콘 겔을 추천을 드리고 지방흡입 후의 흉터에 관해서만큼은 흉터 치료를 위해서 혈관이 생성되지 않는 것이 경과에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리콘 겔 연고를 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수면 마취.
수술 후에 어지러운 게 발생할 수 있으므로 당일날은 운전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복부 수술하시는 분이라면 가장 중요한 건 위험하고 생겨서는 안 될 복부천공을 말씀을 드리고, 생명이 위중한 상태이기 때문에 응급수술을 진행할 수 있다라는 말씀 반드시 설명을 드립니다. 마지막은 급성충수염이나 급성담낭염 같은 경우에 말씀을 드립니다. 복부 수술했으니까 당연히 배가 아프다, 이거는 잘못된 거고요. 만약에 복부가 수술을 한 직후부터 우측 아랫배로 집중이 되는 통증이 있다면 급성충수염과 감별 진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제가 수술 당일날 설명드리는 일반적인 수술 주의사항 합병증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. 합병증과 부작용은 없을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이런 부분을 안전하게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어떤 부작용이 생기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책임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노력할 거라고 약속드리고 싶습니다.